짜자짜짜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일단 한 주 동안 우리 멤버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벌써 저희가 곡을 낸 지 벌써 한 일주 이제 위브들에게 이 정도로 제가 먼저 막 보여주고 싶다는 욕망이 없었는데
생각했지만 더 오랫동안 하고 길게 하고 더 다양한 많은 무대들 또 마냥 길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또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네.
네, 그래서 뭔가 딱 적당히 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아무튼 응원 많이 해준 우리 위브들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이제 또 다른 얘기를 또 해보자면 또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동명이 얘기했어?
나 했는데?
했어.
첫 번째로 했어?
첫 번째 전데요.
왜?
선생님.
아, 난
나 되게 서운해. 리다 어떻게 좀 해줘.
근데 나도 좀 사실 헷갈렸어.
근데 너 언제 했어?
나 했어!
얘 나 다음 했어.
두 번째로 했어요. 나 아니야? 너 다음이?
아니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했어.
첫 번째, 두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멤버에게 집중을, 나는 너에게 집중했단다.
근데 사실 동명이가 여기서 나 안 보이거든 여기서. 그러니까 키아랑 형까지만 보이고 하린이랑.
나한텐 관심이 없었다.
그러니까 관심을 눈을 뜨고 찾아보면 찾아볼 수 있는데.
뭔 소리야?
오빠들 크리스마스 소원 뭐예요?
갑자기 형이 우리 보고 오빠들이 갑자기 평소 말투가 왜 나오나.
오빠들 오빠들 크리스마스 소원 뭐예요, 오빠들?
네. 나는 우리 용훈 오빠가 아침에 맛있는 음식을 해주면서 동생들 일어나라고 안 해줬으면 좋겠네.
아, 그게 소원이라고?
아, 안 해줬으면
네.
요리만큼은 안 해줬으면 좋겠다.
그 소원 제가 이어드릴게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자, 또 소원.
크리스마스?
일단은 저희가 또 뭔가 기억에는 그 작년에 겨울에 눈을 맞아본 적이 없는 기억이 있어요.
근데 아마 맞았을 거야.
그러니까 맞았을 건데 뭔가 그 기억이 좀 진득하게 남아있지가 않아. 그래서 올해는 좀 진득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해봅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리고 진득하게 한번 눈 올 때 하린이 형은 이제 눈에다 이렇게 눕히고 눈으로 이렇게 덮어줘서 눈사람 만드는 것도 참 좋겠네요.
맞아.
이렇게 기억이 심어주려고.
나 그럼 그대로 이러고 얼굴 이제 좀 열심히 준비하고, 아 열심히 준비 잘했다.
방금 이제 댓글에
제가 이제 활동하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이 감정이 그만 좀 올리실래요? 네, 감정이 복받치면은 저도 모르게 이게 격양되게 이제 행동을 하는
그
나 플레이보이.
그거
너
형 항상 안 먹어주시네.
키아 너 뭐 먹을까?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노래를 각각 우리에게 말해주실 수 있나요?
야, 있잖아.
나는 근데 진짜 그 캐롤 추운 날 캐롤이 나오는 게 너무 좋아.
그렇네.
난 캐롤 특히 좋아해.
저는 추운 날 보일러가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나는 그거. 난 추운 날 그 난로 있잖아요. 가스 난로. 거기다가 이렇게 손 올려놓는 거.
아,
<laughs> 형.
저는
왜 그래요 자꾸? 야 잠깐 조용히 해봐. 형 왜 그래요?
나는 추운 날 장작 이렇게 나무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 오뚜기, 저 할머니 집 또랑 또랑 이렇게 밑에 앉아가지고.
네.
저는 추운 날 여름이 좋아요.
아, 재미없어. 뭐야.
아,
아니 근데 내가 최근에도 위브분들한테 추천드린 게 있어.
네.
엄청 추운 날에는 그 음원 기억 속 한 권의 책 음원을 들으시고 좀 덥다 하시는 분은 라이브 영상 들으시면 돼요.
라이브.
근데
아유 진짜 저 입술을 진짜 내가 진짜 저 입술을 봉인을 시키든가.
내가 막 자꾸 왜 말해요? 제가
그래. 제스탱 제스탱.
아우. 제가
맞아.
약간 드라마 같이.
그렇죠. 근데 막상 붙여보니까 이게 이질감이 너무 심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음원이랑 라이브가 갑자기 확 이게 제일 그래도 좀 마음에 들었다.
기억에 남는.
더쇼 더쇼 더쇼.
더쇼. 왜 이유?
본인이 뭐 원샷 요정이었어.
아 저기 아. 야, 이거 했어야지 방금 나.
아니면 근데 만약에 근데 머리 이렇게 올리잖아.
모발 모발.
그렇게 못할 거면서.
그럼 바로 광고 들어오고.
모바일 광고? 그거
모발 모발 모발.
Shout out 강현.
Shout
Shout out. 아, respect, respect. 아, 나는 shut up인 줄 알아.
인가지.
그쵸, 인기가요가 <laughs> 이거 부담스럽네.
아,
알라딘?
예, 알라딘.
그게 인기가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예, 용훈이 형은요?
형은 아무리 봐도 저기지.
나는 뭐 난 더쇼 독서왕이 되어 돌아온 용훈입니다. <laughs> 시작부터 거짓말이야.
나는 형을 저걸로 뽑을게.
뭐?
노래 라이브 되게 잘한.
나 근데 그거 뽑을 수 있어? 다 똑같이 했는데. 다 잘했어.
네, 뽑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달라.
뭐 나는 온통 이거?
네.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그 되게 이제 마지막 자기도 잘하는 걸 아는지 원래 음원상으로 0.5초 끌어야 될 부분 한 3초를 끌더라고.
나는 온통. 아니 근데 이것도 약간 비하인드가 있는 게 이제 멤버들이 온통 보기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제 용훈 형이 점점 가면 이제 갈수록 온통을 이제 우리가 너무 좋아하니까 연습할 때 나는 온통 너라면 이 정도로.
이게 근데 난 약간 그거 할 때 있잖아. 진짜 무슨 생각 하는지 알아?
아우, 목 아파.
멤버들 생각을 해. 얘네들 그러니까 키아가 그 반응을 진짜 잘해줘요. 키아가 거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온통 이 부분을 짜릿하더라고요.
짜릿해요.
그래서 나 맨날 할 때마다 키아야 잘 들어라 이러면서 잘 들어라 이렇게 하고 이제 숨을 쉬는 어디든 너를 떠올린다 이때부터 키아야 키아야 잘 들어라.
예 형님 야, 나 지금 인이어로 듣고 있어. 해봐.
나는 온통 너라면 하면 얘가 이제 막
아니야, 좀
아니야, 형 훨씬 더 긁었어.
훨씬 더 길어. 나는
지금은 약간 이거잖아. 그때 온통 이거였어.
오, 그거야. 약간 이런 거야.
이런 느낌이었어.
나는 온통 너라면.
아, 이거 아니지.
아, 형 지금 무대 위에 있어야 돼. 지금 여기서 바이브가 안 나와.
맞아. 인정할 수 없어.
맞아.
네. 저는 캐롤을 즐겨 듣는 편은 아닌데 그래서 캐롤을 잘 몰라요. 근데 저희가 캐롤을 냈으면 좋겠어요.
오, 진짜.
오,
아, 약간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약간 RBW 프로젝트 이래가지고.
오!
캐롤 다 같이 크리스마스니까 이런 것처럼.
크리스마스니까
내가 거기 메모로 하고.
그 메모하고.
징그러.
징그러 정말 징그러.
머리 훈훈하게 가족 사진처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들고.
오늘 꽤 스탠딩을 많이 하시네요.
난 두 손 올리고 할게요.
아우. 깜짝이야.
나 약간 조상님 느낌으로 가볼게 한번. 머리.
깜짝이야. 아우.
아우 무겁다. 오빠들 너무 무겁다.
하나, 둘, 셋. <laughs> 가족.
자, 한 장 더, 한 장 더. 하나,
둘, 셋. 이번엔 진지한 가족.
아, 뭐야? 봐봐.
안녕. 안녕. 안녕.
어, 혼자 막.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